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은 제 옆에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바로 제 아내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옆에서 구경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책은 보보스는 파라다이스에 산다입니다. 저자는 데이비드 브룩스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49페이지. 소비자들은 실제로 소유했다는 사실보다는 물건에 대한 기대감에서 더 큰 기쁨을 느낍니다. 다음 260페이지. 사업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명색한 두뇌가 아닙니다. 불굴의 의지와 집중력이 있어야 합니다. 261페이지. 백만장자들을 조사해본 결과 중요한 것은 에너지 그리고 역경을 극복하는 힘, 마지막으로 집중력입니다. 다음 334페이지. 미국인들은 상상력이 풍부하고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중산층 미국인들은 사색을 즐기거나 우울하거나 시무룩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심오하고 신비로운 과거의 뿌리도 없습니다. 그러나 광대하고 다양한 미래를 지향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여기서 제가 느꼈던 생각은요. 일단 무엇보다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특히 사업가들의 공통적인 부분을 발견을 했는데요. 그 부분은 바로 꾸준함과 그리고 그 역경지수가 높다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가 그들의 가장 큰 공통점이었는데요. 꾸준함은 무엇이든 성공한 사업가들은 무엇인가를 꾸준히 어떤 주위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꾸준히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역경지수인데요. 그들은 항상 재밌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 재밌는 스토리는 뭐냐면 그들은 뭔가 항상 실패를 했어요. 항상 성공 가도만 간다는 거는 주위 사람들이 보기엔 그렇게 재미가 있는 스토리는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보면 브이로그를 보긴 하는데 저는 브이로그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브이로그는 대부분 휴양지에서 재밌게 노는 영상인데 저는 그런 영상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이죠. 저는 여행가가 가도 인도에서 고생하는 그런 영상이 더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거는 그렇게 유튜브 찍는 사람이 그 영상에서 실패도 해보고 그 다음에 그렇게 성공하는 그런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재미가 있어서 다시 한번 요점을 정리하면 첫 번째는 꾸준함과 두 번째는 역경지수가 높다는 것, 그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